K9 개발자의 이 한마디가 전 세계를 뒤흔들었습니다.
K9의 진짜 능력은 당신들이 상상하는 수준이 아니다.
지금부터 숏폼에서 풀지 못한 모든 진실을 풉니다. 육군의 자존심 K9 자주포가 해군 참모총장에게 고철 취급당했던 충격 비화 기억하십니까? 구식 화력이라는 오명과 초음속 파괴력을 자랑하는 윤영하급 미사일 고속함의 자존심 대결. 과연 K9은 정말 고철에 불과했을까요? 아니면 숨겨진 진짜 위력이 있었을까요? 오늘 그 모든 의문을 해결하고 K방산의 진정한 힘을 파헤쳐봅니다. 이 논란의 시작은 단순한 비교가 아니었습니다. K9 자주포는 1990년대 개발 당시부터 자주포 강국을 목표로 한 야심작이었죠. 하지만 초기에는 과연 한국이 이런 첨단 무기를 만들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도 많았습니다. 반면 윤영하급 미사일 고속함은 이 해군 전력의 핵심으로 북한의 고속정을 압도하기 위해 태어난 바다의 저승사자입니다. 최대 40노트가 넘는 속도로 기동하며 대함 미사일을 발사하는 그 능력은 가히 압도적입니다. 그렇다면 K9이 고철이라는 비하를 들어야 했을까요? 단순히 육상 화력과 해상 화력의 역할을 오해한 것일까요? 아니면 특정 전술 상황에서 K9의 한계가 명확하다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있었을까요? 우리는 지금부터 각 무기의 개발, 철학과 실제 운용 사례를 통해 이 갈등의 근본적인 원인을 심층 분석합니다. 이제 숏폼에서 풀지 못한 진짜 결론과 사이다 반전을 공개할 시간입니다. K9 개발자가 말했던 상상 이상의 능력은 바로 강력한 화력과 기동성을 기반으로 한 전술적 유연성에 있었습니다. K9은 단순히 먼 거리에 포탄을 쏘는 것을 넘어 사격 후 신속 이탈 능력을 통해 적의 반격으로부터 안전을 확보하고 실시간으로 변화하는 전장에 맞춰 정확하고 빠르게 화력을 집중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해안 방어 및 도서 지역 방어 시에는 윤영하급 고속함이 접근하기 어려운 내륙 깊숙한 곳에서 정밀 타격을 가해 해상 위협을 무력화할 수 있죠. 즉 K9과 윤영하급은 서로의 역할을 침범하는 경쟁자가 아니라 육해공 입체 작전에서 상호 보완적인 K방산 시너지를 창출하는 핵심 전력입니다. K9 고철 발언은 오해에서 비롯된 것이며 오히려 K9은 K군 전 세계가 인정한 명품 자주포로서 대한민국 국방력의 핵심임을 통쾌하게 증명합니다. 오늘 우리는 K9 자주포와 윤영하급 미사일 고속함의 논란을 통해 대한민국 국방 기술의 깊이와 전술적 지혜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두 무기 모두 각자의 역할에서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며 서로 다른 영역에서 대한민국의 안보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이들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히 개별 성능을 넘어 유기적으로 결합될 때 발휘되는 시너지에 있습니다. K방산은 멈추지 않고 진화하고 있으며 이러한 혁신은 우리에게 큰 자부심을 안겨줍니다. 이 영상이 대한민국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게 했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저희 채널에 힘을 실어주십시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소통하며 더 나은 대한민국을 함께 이야기합시다. 다음 영상에서는 K방산의 미래, 무인화 전력에 대해 심층 분석해볼까요? 아니면 세계 최강 특수부대 랭킹이 궁금하신가요? 댓글로 투표해주세요.